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8월 14일 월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정치가들은 대한민국의 악들이다. 현재 정치 현실은 자국을 공산당에 넘기게 하여 열심히 공작하는 자들이 정치가들이라고 말할 수 있다. 대한민국 정치판을 보라. 모든 것이 몰락과 조작이다. 이번 세계 잼버리 대회에 임하는 전북의 행정을 보라. 덕기는 1천억이 넘는 예산을 정부에 신청하여 준비한 결과는 예상 집행 10% 현장에 집행하지 않았다는 말이 나온다. 그럼 나머지 어디로 사라졌는가? 이것은 지방자치제를 옹호하는 자들에게 경종의 목소리를 심어주어야 한다. 대한민국 전체가 미국의 일개주와 같은 지역인데 행정의 지자체가 무엇인가? 지자체는 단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이 되어야 한다. 과연 그런 지방조직이 있는가? 서울과 경기도를 제외하면 단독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없다. 그런데 지자체를 원한다면 그것은 난센스다. 정치인의 자리만을 위하여 선거를 치르려 하는 것은 예산 낭비이다. 지역 이기주의가 나라를 통합하는 기능을 저하시키는 행위이다. 지방 이기주의는 공산당을 창궐시키는 기회를 제공해준다. 왜 악이 준동하는 것을 키워야 하나? 정치를 잘못 배웠기도 하다. 이참에 지방자치 기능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지방선거제도를 없애어 정당 정치가 지역에 만연한 선거 만능주의를 없애야 한다. 먹고 살기 힘들다는 전제가 아닌 인간성 회복을 기할 수 있을 것이다. 선거는 사람들의 지능을 높여 발전적 기능을 다하기 위하여 행하는 제도이다. 그러나 인간의 탐욕의 지능을 간과한 결과이기도 하다. 선거는 페어플레이 제도가 정착되지 않으면 악이다. 현실의 선거제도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조작하여 만든다. 그들의 성향은 공산당이다. 그럼 말하지 않아도 어디로 흘러갈지 짐작이 되지 않는가? 윤석열 정권도 부정선거에 눈이 돌아갔는지 부정선거를 없앨 수 있는 행정제도를 고치지 않고 있다. 이것은 문재인의 2기 정권이 아니고는 행할 수 없는 것이다. 지금까지 3, 3번까지 간 부정선거가 없다. 꼬리가 길면 잘릴 것이다. 그리고 죽을 것이다. 아멘.